2023년 10월 6일에는 아이폰 15 시리즈의 사전 예약이 시작되었는데요. 1차 일본 컷 실화입니까? 세 곳을 열어두고 있었는데 아무데도 못하고 3차에 겨우 되었죠. 그러다가 지인분이 하이마트 매장에서도 아이폰 15 프로 사전 예약이 가능하다는 정보를 알려주셔서 다음날 외출하는 김에 들려서 예약했습니다. 아참, 아이폰 관련 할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애플 관련 제품 할인 사이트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한 번씩 시간 되실 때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몇 차인지 알 수 없다는 것이었는데요. 6일 당일에 사전 예약을 하신 분은 출시일인 10월 13일에 1차로 바로 받으셨다고 하고요. 다음 날인 7일에 예약하고 온전은 2차인 27일에 전화가 와서 받아왔습니다. 알뜰 요금제를 이용하고 있어서 자급제폰으로 구입했어요. 그렇게 원하던 아이폰 15 프로 화이트를 손에 넣었습니다. 1년 기다렸네요. 14 프로를 갖고 계신 분 것과 비교해서 들어봤는데 확실히 무게가 가벼웠어요. 14 프로가 꽤 무거워서 안 사길 정말 다행이었고 티타늄의 위력이 대단하다고 느꼈어요. 그렇지만 SE2를 쓰다가 옮긴 자에게는 무겁습니다. 가볍지만 무거워서 손목이 약하신 분들은 마지노선으로 13미니가 적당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아이폰 관련 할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애플 관련 제품 할인 사이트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한 번씩 시간 되실 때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